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7장 7절에서 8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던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인간의 역사에서 있어서 안 될 것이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쟁은 무서운 것입니다. 죽고 죽이는 위험한 사건입니다. 우리나라의 6.25 사변만 해도 137만 명이 죽었습니다. 끔찍한 일 아닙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미디안 관계도 늘 전쟁 때문에 긴장관계가 유지되었습니다. 이스라엘과 미디안은 곡창지대였던 이스라엘 평야 가운데를 흐르고 있는 요단강 지류를 사이에 두고 양편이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긴장감을 갖고 진을 쳤습니다. 미디안은 북쪽 모래산 앞 골짜기에 진을 치고 기드온 쪽은 하롯샘 곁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 두 진영 사이는 시야가 가린 것이 하나도 없이 다 보입니다. 300명 대 13만 5천 명입니다. 게임이 안 되지요. 미디안이 이 모습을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300명 아주 왜소하고 볼품없고 오합지졸, 그리고 이 사기도 없고 군대 정신도 없는 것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스라엘이 미디안 쪽을 보니까 군대 숫자도 13만 5천 얼마나 많은지 하늘의 모래알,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알 같이, 그리고 자기들은 메뚜기 떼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 하나님이 기드온을 부르시고 아주 비정상적인 비대칭 전략을 사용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은 여러분 이 300명도 사실은 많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2절에 보면 너무나 많은 저 그렇게 했고, 4절에 보면 아직도 많으니 그렇게 되어 있어요. 4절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3만 2천 명이 모였을 때 너무 많다 그래가지고 겁이 나는 사람 돌아가라 그래가지고 겁나는 사람 돌아간 게 2만 2천 명이 돌아갔어요. 이제는 10,000명이 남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구조조정하라는 거예요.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전쟁은 사람의 숫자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와 전략과 경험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14장 6절에 보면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까노라. 여호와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45절에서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 이 골리앗이죠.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내가 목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얼마나 멋져요. 얼마나 영적인 여러분 담대함이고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렇게 숫자가 많다고 하셨을까요? 만에 하나 숫자가 많아서 승리를 거두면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힘이 세서 우리 전술 전략이 좋아서 이겼다고 여러분 구원의 은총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지 않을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2절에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했다 할까 함이니라. 여러분 인간은 얼마나 간사한지요. 조금만 잘 돼보세요. 우쭐거리고요. 자기가 잘난 체 하고 여러분 교만하게 거지없고 마음을 높이고 여러분 얼마나 그런지 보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 가로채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에요. 우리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 가지고 하나님 나라 앞에 간구하고 당당하게 나갈 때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야고보 4장 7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여러분 일상 살 때 정말 공격적으로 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인간이 앞서는 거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앞세우고 주님 이름 가지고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32,000명 모여있는 그 가운데 32,000명 가지고도 14만 5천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많다 그러니까 이 전쟁이 두려운 사람 집으로 돌아가! 그래서 22,000명이 돌아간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거, 공포라고 하는 것은 이게 전염성이 가서 한 사람이 이 잘못돼서 두려워하게 되면 전체가 공동체가 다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불평하는 사람 한 사람 있으면 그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목장원들이 전부 불평한 그 전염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럴 때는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해요. 이렇게 절제시켜 줄 수 있는 우리 영성이 있고 그런 분위기 메커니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전쟁을 치를 때에 개인의 삶도 가정도 교회도 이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이 싸움의 성격이 무엇인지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 왜 싸워야 되는지 이유를 알고 이 전쟁의 가치를 알면 이 전쟁의 군사령관이 하나님 것을 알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는 걸 알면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그리고 전쟁에 임할 수 있어요.
기드온은 하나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10,000명 남은 사람들 가운데서 병사를 강도 높게 훈련을 시키고 진 앞에 있는 하루 샘물가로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근데 갔더니만 세상에 무릎을 다 꿇고는 이 물을 갖다 손에다 이렇게 퍼가지고 적진을 살피면서 그리고 신중하게 그러면서 먹는 그런 유형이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은 또 다른 유형은 물속에다 무리를 파붓고 개와 같이 그 물을 핥아먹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9,700명 대 300명이에요. 그렇게 이런 숫자가 많은 9,700명은 하나님이 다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경계심을 가지고 그리고 앞을 바라보며 위를 바라보며 물을 먹는 그 소수, 그를 하나님이 선발해서 쓰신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 하나님의 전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적인 소수 1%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달라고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영이 있는 사람, 하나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그런 결단력 가진 사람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32,000명을 300명으로 확 줄였으니까 이게 여러분 몇 퍼센트입니까? 1% 남겨놓고 여러분 1% 가지고 하나님은 전쟁을 치르시는 거예요. 근데 1% 300명 가지고도 그들의 손에 뭐가 있어요? 양식과 나팔을 들게 하시는 거예요. 빈 항아리, 횃불을 들게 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 누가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전법을 오늘도 우리 삶에 적용해서 여러분 언약을 탁 붙들고 그리고 믿음의 나팔, 내 인생 주님의 이름으로 잘 될 거야. 우리 가정도 잘 될 거야. 사업도 잘 될 거야. 우리 자녀 잘 될 거야. 선포하면서 오늘도 순례의 삶에서 영적 전쟁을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숫자에 많고 적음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사오니 여호와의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 주옵소서. 주님의 역사와 능력과 권능과 은혜가 늘 충만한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복된 역사 있게 하고, 우리 앞에 하나님이 계시오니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데 말씀이 그대로 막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나의 생애, 그런 우리 가정, 그런 우리 자녀들, 그런 우리 세계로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